출애굽기 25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여 나에게 예물을 가져오게 하여라. 바치고자 하는 마음이 우러나와서 바치는 자들의 예물을 받아라. 내가 백성에게서 받은 예물은 이러하니 금, 은, 놋, 파란 실, 자주색 실, 빨간 실, 고운 모시, 염소 털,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 부드러운 가죽, 조각목, 등잔 기름, 분향할 때 쓰는 향료, 사람 머리에 붓는 기름, 대제사장의 예복인 에봇과 가슴 덮개 달 줄마노와 보석들이다. 백성에게 말하여 나를 위한 거룩한 집안 처소를 짓게 하라. 내가 그곳에 있으면서 백성과 함께 살 것이다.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것과 똑같은 모양으로 회막과 그 안에 들어갈 모든 것을 만들어라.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어라. 그 상자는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 되게 하라. 궤의 안과 밖을 금으로 입히고 그 둘레에는 금테를 둘러라. 궤를 위해 금고리 4개를 만들어서 밑에 네 모서리에 달아라. 한쪽에 2개를 달고 다른 쪽에 2개를 달아라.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서 금으로 입혀라. 그 채들을 궤의 네 모서리에 있는 고리에 끼워서 궤를 운반할 때 사용하라. 그 채들은 언제나 궤의 고리에 끼워 놓아라. 거기에서 채를 빼내지 마라. 궤 안에는 내가 너에게 줄 증거판을 넣어두어라. 그리고 나서 순금으로 속죄판을 만들어라. 그것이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 되게 하라. 그리고 금을 두드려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들을 만들어라. 그것을 속죄판 양쪽 끝에 하나씩 두어라. 그룹 하나는 속죄판 한쪽 끝에 두고 다른 그룹은 다른 쪽 끝에 두어라. 그 그룹들을 속죄판에 잘 연결시켜서 전체가 하나가 되게 하라. 그룹들의 날개를 위로 펴서 그 날개로 속죄판을 덮게 하고 속죄판으로 서로 마주보게 하라. 이 속죄판을 궤 위에 놓아라. 그리고 궤 안에는 내가 너에게 줄 증거판을 넣어두어라. 내가 거기에서 그 언약궤 위에 있는 그룹 사이에 속죄판 위에서 너를 만나줄 것이다. 내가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의 모든 계명을 줄 것이다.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어라. 그 상은 길이가 2규빗, 너비가 1규빗, 높이가 1규빗 반이 되게 하라. 그 상을 순금으로 입히고 둘레에는 금테를 둘러라. 상 둘레의 높이가 한 뼘쯤 되게 턱을 만들고 그 턱에도 금테를 둘러라. 금고리 4개를 만들어서 상의 네 모서리, 곧 상다리가 있는 곳에 그 금고리를 붙여라.
상 위에 턱에 가깝게 고리를 붙여서 거기에 채를 끼워 상을 운반할 수 있게 하라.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고 금으로 입혀라. 상을 운반할 때는 그 채로 운반하라. 상 위에 놓을 접시와 대접을 순금으로 만들어라. 병과 잔도 순금으로 만들어라. 이것들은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제물을 바칠 때 쓰는 것이다. 이 상 위에 전서방을 두고 항상 내 앞에 놓아두어라. 순금을 두드려 등잔대를 만들어라. 그 밑받침과 자루와 등잔과 꽃받침과 꽃잎은 하나로 붉게 하라. 등잔대의 옆으로는 가지가 6개 나와야 하는데 한쪽으로 3개, 다른 쪽으로 3개가 나오게 하라. 각 가지는 감 복숭아꽃 모양의 잔을 3개 만들고 각 잔에는 꽃받침과 꽃잎을 만들어라. 등잔대의 자루에도 감 복숭아꽃 모양의 잔을 4개 만들고 그 잔들에도 꽃받침과 꽃잎을 만들어라. 등잔대에서 뻗어나온 가지 한 쌍마다 그 두 가지를 잇는 꽃받침을 아래에 만들어라. 가지들과 꽃받침들과 등잔대는 전체가 하나로 이어지게 하고 순금을 두드려 만들어라. 등잔 7개를 만들어서 등잔대 위에 두어라. 그 등잔들은 등잔대 앞을 밝힐 것이다. 심지를 자르는 가위와 불똥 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어라. 순금 한 달란트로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만들어라. 내가 산에서 보여준 모양 그대로 만들어라. 출애굽기 26장. 고운 모시와 파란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천열폭을 짜고 그것으로 회막을 만들어라. 그리고 정교한 솜씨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을 수놓아라. 각 천은 크기를 같게 하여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하여라. 5폭을 이어서 하나로 만들고 나머지 5폭도 이어서 하나로 만들어라. 이어서 만든 각 천의 제일 아랫부분 가장자리에 파란 천으로 고리를 만들어라. 첫째 천의 가장자리에 만들 고리의 수는 50개이며 둘째 천의 가장자리에 만든 고리의 수도 50개이다. 이 고리를 만들어서 각 고리들이 서로 맞물리게 하여라. 그리고 금으로 갈고리 50개를 만들어서 그 갈고리들로 두 천을 연결시켜라. 그렇게 하면 전체 회막이 하나로 연결될 것이다. 회막을 덮을 다른 장막을 또 만들어라. 이 장막은 염소털로 짠 천 11폭을 만들어라. 각 천은 크기를 같게 하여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으로 하여라. 5폭을 이어서 하나로 만들고 나머지 6폭도 이어서 하나로 만들어라. 여섯째 폭은 반으로 접어서 회막 앞을 덮어라. 이어서 만든 각 천의 제일 아랫부분 가장자리에 고리 50개를 만들고 둘째 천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50개를 만들어라. 그리고 놋갈고리 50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들로 두 천을 연결시켜라. 그렇게 하면 전체 덮개가 하나로 연결될 것이다. 나머지 천 반폭은 회막 뒤에 늘어뜨려라. 이쪽에서 1규빗 저쪽에서 1규빗이 남는 것을 회막의 양옆에 늘어뜨려 회막을 덮어라. 회막을 덮을 덮개를 2개 더 만들어라. 하나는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으로 만들고 바깥 덮개는 고운 가죽으로 만들어라. 조각목으로 회막을 세울 널판지를 만들어라. 널판지 한 장의 크기는 길이가 10규빗, 너비가 1규빗 반이 되게 하라. 각 널판지마다 말뚝 2개를 박아서 서로 연결하고 회막의 모든 널판지마다 그렇게 하라. 회막의 남쪽에 세울 널판지 20개를 만들어라. 각 널판지마다 그 아래에 말뚝을 박아 연결시킨 은받침 2개를 만들어라. 회막의 북쪽에 세울 널판지 20개를 더 만들어라. 그리고 은받침 40개를 만들어 널판지마다 은받침을 2개씩 받쳐라. 너는 회막의 뒤쪽 곧 서쪽에 세울 널판지 6개를 만들어라. 뒤쪽의 두 모서리에는 널판지 2개를 만들어 세워라. 각 모서리에 세울 두 널판지는 서로 연결되어야 하며 두 널판지는 밑에서부터 꼭대기까지 쇠고리로 연결하라. 그렇게 하면 회막의 뒤쪽에는 널판지가 모두 8개가 되며 널판지마다 은받침을 2개씩 해서 은받침이 모두 16개가 되리라. 회막의 널판지들을 연결한 빗장을 조각목으로 만들어라. 회막의 한 면에 빗장 5개를 만들어라. 다른 면에도 빗장 5개를 만들어라. 서쪽 곧 뒤쪽의 널판지들을 연결할 빗장 5개도 만들어라. 널판지들의 가운데 연결할 빗장은 끝에서 저 끝까지 이어라. 너는 널판지들은 금으로 입히고 널판지 옆면에는 빗장을 끼울 금고리를 만들어라. 그리고 빗장들도 금으로 입혀라. 내가 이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모양대로 회막을 세워라. 고운 모시와 파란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휘장을 짜거라. 그리고 정교한 솜씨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을 그 휘장 위에 수놓아라. 그 휘장을 조각목으로 만든 네 기둥 위에 늘어뜨려라. 금을 입힌 그 기둥들에는 금으로 만든 갈고리 4개를 만들고 이를 은받침 3개 위에 세워라. 그 휘장을 천장에 있는 갈고리에 매달아 늘어뜨려라. 그리고 돌판 2개가 들어있는 언약궤를 휘장 안에 두어라. 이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는 휘장이다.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 위에 속죄판을 덮어라. 휘장 바깥의 회막 북쪽으로 상을 놓아라. 그리고 회막의 남쪽 그 상의 맞은편에는 등잔대를 놓아라. 회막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가리는 막을 만들어라. 파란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막을 짜거라. 그리고 술을 잘 넣는 사람이 그 위에 술을 놓아라. 그리고 조각목으로 기둥 5개를 만들어서 금을 입혀라.
금 갈고리도 5개를 만들어서 거기에 휘장을 걸어 늘어뜨려라. 그리고 기둥을 받칠 놋받침 5개를 만들어라.